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코윈테크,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코윈테크가 이렇게 오늘 장 마감을 딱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면서 이렇게 장을 마감을 해줬습니다. 자, 코윈테크가 이렇게 상한가를 딱 마무리를 하면서 이제 호가창을 보시게 되면은 한 6만 1000주 정도의 이러한 지금 매수 전량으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뭐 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한가를 간 거는 아니다라고 먼저 좀 해석을 해볼 수는 있겠네요. 하지만 그래도 오늘 같은 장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상한가를 딱 달성을 했다라는 거는, 자, 그만큼 이제 강력한 모멘텀이 나오면서 확실하게 추세를 돌려 세우는 거다. 즉 앞으로 이제 계단식의 우상향이 나오면서 이제 천천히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하나의 초입 구간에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근데 코윈테크가 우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데에는요, 자, 오늘 요런 이슈가 있죠. 자, 보시면 이제 코윈테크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 장비를 공급을 한다라는 이런 이슈가 나와줬는데, 사실 이제 전고체 배터리 장비를 그냥 일반적으로 공급을 한다라는 이슈보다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여기서 이걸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자, 지금 여러 공장 장비를 아예 턴키로 공급을 하게 된다라는 이 키워드에 여러분들 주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보통 2차전지 장비를 공급을 한다라고 할 때 그냥 2차전지 장비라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공장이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여기서 보시게 되면 뭐 폴딩도 있고 검사도 있고 뭐 IR, OCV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notching도 있고요. 당연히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전극을 만들어내는 전극 공장도 있고 굉장히 이렇게 많은 공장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2차전지인데, 자, 근데 그 2차전지 공정 중에서 이렇게 하나로 묶어서 턴키로 공급을 하게 되면은 사실상 이 장비를 여러분들 이 회사 저 회사 저 회사 저 회사에서 다 가져오는 게 아니고 이 회사 하나한테만 여러분들 이 장비를 모두 다 공급을 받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당연히 매출액과 영업이익의 이런 증가세가요 훨씬 더 빠르게 훨씬 더 가파르게 올라온다 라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당연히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지금 이 코윈테크 같은 경우가 지금 여기서 주가가 강하게 올라올 수 있었던 이유가 일반적인 장비를 공급을 한다라는 이런 얘기가 나왔다라고 하면 당연히 상한가를 못 갔겠지만, 앞으로 이제 턴키로 공급을 한다라는 거는 앞으로 이 코윈테크라는 회사의 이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정말 가파르게 성장을 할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을 한 거다 라고 보시면 돼요. 게다가 지금 이 코윈테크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2025년도에 나와주게 될 영업이익의 실적이 거의 한 378억 원 정도의 이런 영업이익을 이제 나오게 될 거다라는, 자, 이런 지금 영업이익의 컨센이 있는데, 사실상 이 정도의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발생이 되는 이런 장비 회사다라고 한다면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 이 회사 지금 시가총액은 4천억 원 줘야 됩니다. 게다가 이제 턴키로 공급을 할 수 있는 회사라고 했을 때는, 자, 그런데 지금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지금 2천억도 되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는 지금 이런 이슈가 생기면서 사람들이 이 회사를 봤는데, 야 뭐야 이거 저평가잖아 이러면서 매수세가 추가적으로 더 몰리면서 오늘 상한가에 간 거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 회사의 적정 주가는 여러분들 아까 제가 4천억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자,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가 있겠구나라는 것까지 우리가 고려를 해본다면, 자, 지금 코윈테크 내가 만약에 고점에 매수했다 물렸거나 지금 신규 매수를 고려하고 있다 그 누구든지 간에 모두 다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이 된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코윈테크라는 종목이 우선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을 했을 때 아까 제가 초반에 뭐라고 했습니까? 자, 호가창을 우리가 분석을 해봤을 때는 이게 내일 당장에 또다시 막 급등이 나올 만한 이런 호가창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앞으로 이제 주가의 움직임이 어떻게 올라갈 것인지, 그럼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서 앞으로 수익을 가져가셔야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런 주가의 움직임은 조금씩 변동이 있기 때문에요. 자, 요거 먼저 짚어보고 코윈테크 쪽 추가적으로 이어가도록 할 겁니다. 자, 지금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아직까지 돌파가 안 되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해요. 그쵸? 그러면 이런 시장을 우리가 여러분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자, 이제 시장의 방향성 자체가 결정이 되어 있는 시장이 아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방향성이 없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렇게 중장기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런 수급들이 들어오기는 어려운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 말은 즉슨 이런 단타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수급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변동성이 계속해서 커지기 때문에 우리도 이 단타 매매를 꾸준하게 진행을 해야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요, 사실 우리가 단타 매매를 꾸준하게 잘하려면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고 그러면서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할 줄 아셔야 되는데, 이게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시장을 쳐다본다라는 게 쉽지만은 않아요. 자, 근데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그러면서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는 거 너무나도 쉽고요. 자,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지금 하나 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11월 4일, 자, 오늘 날짜 여러분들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 자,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했습니까? 자, 자이글이라는 종목을 8시 48분 장 전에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러분들께 다 메시지를 보내드렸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 자이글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 초반에, 자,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자, 그만큼 이렇게 우리 텔레그램방에 계신 분들께서는요, 또 아침부터 이런 자이글이라는 종목 받아가셔서 정말 큰 수익을 올렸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을 미리미리 매수하셔야 여러분들께서 이제 하루만 해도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런 단타 종목을 정말 아침마다 꾸준하게 매매를 하면서 계속해서 수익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964-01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 자, 노빠꾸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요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정말 많이들 들어오셔서, 자, 확실하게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시고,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수익 이렇게 내실 수 있는, 자, 요런 매매를 꼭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 방 그리고 이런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지금 분석하고 있었던 종목 다시 한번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코윈테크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자, 이거예요. 지금 이렇게 상한가를 딱 기록을 했을 때 우리가 항상 이 매수 잔량을 보는 이유가 뭐냐면, 이 매수 잔량이 얼마나 걸려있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을 더 매수를 하고 싶어 하느냐라는 심리가 담겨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당연히 매수 잔량은 많은 게 좋은 건데, 자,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딱 보시게 되면 유통주식수가 대략 얼마 정도 되는 회사인가를 우리가 봐야 되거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850만 주 정도의 유통주식수를 가지고 있고, 게다가 지금 이렇게 시가총액이 아직 3천억이 안 되는 소형주다라는 걸 봤을 때는요, 자, 지금 우리가 이 호가창 분석이라는 게 별거 없는 게, 이 유통주식수를 보고 이 물량에 여러분들 한 5% 정도 되는 물량은 적어도 걸려 있어야지만, 아, 그래도 이제 내일 20% 이상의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거구나 라는 공식이 바로 호가창 분석이에요. 근데 지금 이 회사의 유통주식수가 여러분들 850만 주고, 자, 여기에서 한 5% 정도 되는 물량이다 라고 했을 때는 대략적으로 42만 5천 주가량은 여기에 걸려 있었어야 되는 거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건데, 지금 매수 잔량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6만 1000주 걸려있죠. 그럼 이거는 내일 뭐 코윈테크의 주가의 움직임이 20% 이상의 급등이 나온다 이런 걸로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할 게 아니고, 조금만 주가가 올라갔다가 여러분들 윗꼬리 달고 빠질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더 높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코윈테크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가장 강한 저항대가 지금 요 위쪽에는 26,600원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 위쪽에는 당연히 23,500원에 있기 때문에 여기 저항대 아니면 여기 저항대에서 무조건 이제 윗꼬리 달고 빠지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될 거다. 하지만 아까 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지금 상당히 저평가가 되어 있는 이런 회사이기도 하고, 게다가 지금 나와주는 이 모멘텀 자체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여기서 윗꼬리 달고 빠진다 하더라도 여기서 주가의 상승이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계단식의 우상향이 나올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이 다음에 나와주는 저점에서 내가 추가 매수를 하든 신규 매수를 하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매매를 이어 나가시면 되는 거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코윈테크라는 종목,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자, 제가 이렇게 코윈테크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좀 만들어서 가지고 왔어요. 제가 만들어 놓은 분석 자료가 뭐냐, 제가 이제 오늘 상한가 간 거 딱 이제 보고 나서 아, 이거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날짜로 확실하게 업데이트 시켜서 가지고 왔고요. 자, 이 분석 자료에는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지, 자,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결과적으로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입니다. 그쵸? 자, 그래서 이 지금 분석 자료는 여러분들께서 코윈테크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 확실하게 이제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코윈테크의 분석 자료 좀 빨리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코인, 자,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요 코윈테크의 분석 자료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코윈테크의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 아시죠? 이제 이재명 당대표가 지금 금투세를 폐지하는 거에 여러분들 동의를 한다라는 이런 얘기를 딱 함으로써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올라갈 수 있는 트리거가 확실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는 당연히 앞으로 주식시장에 올라가는 것 때문에, 자, 이거에 맞춰서 내가 만약에 이전에 손실을 많이 봤다라고 한다면 이 손실 금액을 만회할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여러분들 진행을 하셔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방법은, 여러분들께서 딱 한 종목을 제대로 매수하셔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돌려세우는, 자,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종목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이고요. 자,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건설 수요 최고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트럼프의 당선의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면서, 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당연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바로 종결이 될 수가 있는 이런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회사인데, 자, 우리나라 이제 건축 설계 국내 기술력으로 했을 때는 거의 뭐 탑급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요. 벌써 이제 다른 나라로도 실제로 이제 진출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큰 손들이 바닥권에서의 물량을 확실하게 매집을 끝내놓고 이제 상승 임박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수가 있는 가능성이 폴리마켓에서 벌써 61%가 넘어가 있는 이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게다가 이제 얼마 전에 또 나왔었던 이 폴리마켓에서의 이런 지금 지지율을 봤을 때 지금 이 트럼프 쪽에 더 많은 베팅이 들어가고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확실하게 이번에 저는 이제 대선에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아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던 게 지금 이 회사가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거의 뭐 건축 설계 관련해서는 탑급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매출액이 꾸준하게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이 딱 실시가 됐을 때는 이 회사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정말 폭증을 하는 이런 모습을 분명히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어요. 자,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자, 이 앞에서 무려 지금 3년, 4년 내내 물량을 매집을 했다가 드디어 이제 바닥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저점을 딱 찍어주고 이제 추세를 전환시키는 모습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조만간에 이런 종목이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이 무엇인지 여러분들께 다 이렇게 공유를 드리기 위해 찾아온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께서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 자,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반드시 좀 받아가셔서 어차피 주식 투자라는 게 여러분들 다 돈 벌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쵸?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전에 만약에 손실낸 금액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이런 종목으로 한 번에 이제 계좌를 돌려 세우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잡아갈 수가 있는 거니까, 자, 이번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